마이옥션 경매 이익규 차장입니다. 오늘 경매 물건은 도봉구 창동 동아그린 아파트입니다. 지하철 창동역 초역세권 아파트인데요. 감정가 대비 유찰되면서 현 시세보다 저렴하게 매입이 가능합니다. 평수는 이십사 평, 감정가격은 칠억 육천육백만 원입니다. 우리 경매 물건은 십칠 층 중 삼 층입니다. 시세 및 매물을 잘 분석해서 적정 입찰가를 잘 산정해야겠습니다. 동아그린 아파트는 총 세 개 동 사백사십구 세대, 주차는 가구당 한 대입니다. 우리 경매 호수는 거실과 방이 남향으로 향이 매우 우수합니다. 일 호선, 사 호선 창동역이 초역세권에 위치하며 창동초등학교가 단지와 인접하고 있습니다. 근거리 창동 이마트가 소재하며 생활 인프라가 우수합니다. 향후 매도 시에도 높은 가격에 매도 가능하겠습니다. 내부 이용 상태는 다수가 선호하는 판상형 구조이며 거실, 주방, 방 세 개, 욕실 한 개입니다. 거실과 방이 남향을 마주하고 있어서 겨울 난방비 절감에도 효과적입니다. 등기부 등본과 행정기관의 전입 열람 내역을 보면 한 명의 임차인이 등재되어 있습니다. 현장은 폐문부재입니다. 낙찰 후 원만한 협의 또는 집행 절차를 통해서 안전하게 명도해야겠습니다. 일 호선, 사 호선 창동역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정식 의뢰 주시면 낙찰 도움드리겠습니다. 도봉구 창동 동아그린 현장 답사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